쉽고 재밌고 빠르고 바르게 머리로 배우고 온몸으로 익히는 오감성경 사상의 편 포스트 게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포스트입니다. 오포스트는 좀 재밌는 <laughs> 시간인데요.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는 이 오포스트 안에서 굉장한 재미를 경험할 수 있게 되고요. 또 준비되어야 할 장비도 좀 많이 필요합니다. 장비 목록은 이 진행 매뉴얼 안에 다 기재를 해 두었으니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오포스트는 아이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참여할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자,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영상을 한번 봅니다. 아이들과 함께 일단 영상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영상을 보고 나서 아이들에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어땠냐? 아니, 재밌냐? 이제 다 같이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제 가운데 아이들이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반원으로 있으면 마이크를 준비해줘서 그 마이크 안에서 이제 크게 불러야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게 부를 때에 가사가 필요하니까 가사도 준비를 해줍니다. 예, 가사가 이제 진행 매뉴얼 안에 있으니까 그 가사를 출력해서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사를 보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면 되겠고요. 그러면서 가사를 보고 앞에 화면을 보면서 이제 따라하는데, 그때는 이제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전부 다 이제 이어폰을 꽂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듣게 되겠죠. 예, 그때 이제 뭐냐면 예, 엠알이 이제 준비되어 있, 있거든요. 아이들이 눈으로 보는 거는 이제 이 화면이지만, 예, 귀에 들리는 거는 이제 노래 부르는 이제 노래. 그러니까 이어폰으로는 에이알, 눈으로 <laughs> 보는 거는 이제 엠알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눈으로 보면서 부르겠죠. 그러면 이제 부른 거가 이제 녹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엠알하고 아이들이 부른 거하고 합쳐져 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귀로 들었던 에이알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부분 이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들을 진행 매뉴얼에 쭉 제가 잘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아이들이 이제 뭣도 모르고 이제 두 번째 들을 때에 불렀을 거 아니에요? 예, 그거를 들려줍니다. 예, 그걸 들려주면 아이들이 자기도 모르게 녹음됐다는 사실을 듣고 이 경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때 이제 포스트맨이 예, 좌중을 잘 정리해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노래가 녹음이 돼서 이제 완전한 노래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더 잘 불러야겠죠? 제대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하면 헤이요, 헤쇼, 예스 세우자 이러면서 쫙 부르는 겁니다. 예. 예, 막 부르면서 아이들이 완성한 히즈쇼 노래를 가지고 전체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 포스트는 간단하지만 직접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면서 참여할 수 있는 완성형 포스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이들이 다 이제 부르면 이제 여섯 개 주면 여섯 개가 완성이 되고 일곱 개면 이제 일곱 개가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다 모였을 때 한번 들어보면서 누가 한번 잘했냐 뭐 이런 것들 한번 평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포스트였습니다.